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예전부터 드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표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놓소서. 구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같은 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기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살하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은 날이다. 그들의 마음 속으로 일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희망을 불살난 날이다 우리의 표적은 분지양이하며 선지자도 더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 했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나님여, 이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지하여 주의 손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셨소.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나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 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 보소서. 무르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초소가가득하나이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자 저와 공핍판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보시고 무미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대되십니다. <laughs> 네, 이것으로 3월 9일 양민 p r 리스 모델 순서를 마쳤습니다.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비디오 카메라 켜시고 서로 반갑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laughs>